오늘은 토영이의 먹방입니다. 수박 껍데기 먹고 있거든요. 잘 먹네요. 배가 많이 부른 상태인데 지금 또 줘가지고 먹고 있습니다. 수박을 자르다 보니까 또 먹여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오전에도 먹고 저녁에도 좀 먹었습니다. 낮에는 마른 거 먹고 우엉 먹었고, 우엉 마른 거 먹고, 무 껍데기, 또 감자칼로 깎아서 잘 말린 것도 잘 먹였습니다. 잘 먹네요. 이렇게 이뻐요. 이거 잘생긴 애거든요. 보세요. 털도 많이 다른 토끼보다는 덜 빠집니다. 이 토끼가 이 정도로 좀 건강해요. 순둥입니다. 찌린내도 안 나요. 이에 먹이고 제가 비상으로 한약을 좀 먹이니까, 한약 풀잎 같은 걸 먹이니까 냄새가 나지를 않습니다. 그리고 뜬물 잘 씻어서 알갱이 가라앉은 거 한 번씩 먹이고 예물 먹이고 하니까 찌린내가 안 나요. 이게 머리털 빠지게 냄새 나는 거거든요, 토끼가. 근데 우리 토끼는 냄새, 찌린내 나지 않습니다. 잘생겼어요. 건강하고, 요즘 더위 먹어서 조금 열이 있었는데 열도 내렸고 용무추도 먹였고요. 또 씀바귀 물도 먹였어요. 씀바귀 물도 잘 먹어요. 제가 이것저것 잘 먹여버렸대서 잘 먹습니다. 뽕잎도 말려서 한 2년 된 거 지금 먹이고 있고요. 하나에서 먹이고 있고, 무름팡나물도 먹이고, 안 먹이는 게 없어요. 소나무하고 깻잎만 안 먹고 건 다 먹는 쪽이에요. 그래서 우리 집 토영이는 먹는 먹방 수박 껍데기 잘 먹고 있습니다. 이것저것 많이 먹었어요. 박하도 많이 먹었어요. 오늘 뽕잎하고 박하 집에서 기르는 거 많이 먹었습니다. 어제 또 다른 곳에 제가 화분을 좀 놓아 키우는데 그거 딴 거 하고 또 이렇게 집에서 딴 거 정리하다 보면 물 덜 줘가지고 크다 보면 마른 게 있어요. 다 타서 주먹 이겼습니다. 한 5주먹 이상 먹었어요. 잘 먹죠? 우리 집 토영입니다. 잘 먹고 있네요. 가까이 가면 이렇게 이쁘게 잘생겼어요. <laughs> 서서 찍다가 지금 앉은 상태입니다. 화면이 조금 실제 크기보다 눈도 작고 좀 그러네요. 눈도 작고 귀도 작고 귀가 굉장히 크죠? 넓고 기분이 좋아서 많이 했어요. 약간 열이 있을 때는 손으로 이 수건으로 해서 넣어서 하고 면봉으로 좀 닦아도 주고 만져서 긁어도 주고 합니다. 요즘 눈곱도 안 껴요. 눈곱도 조금 꼈었는데 제가 가끔 눈을 좀 저기 하는데 안 볼 때 세수를 하는지 요즘 건강해져 갖고 눈곱도 잘 끼지 않습니다. 아주 예쁘죠? 예쁘게 잘생겼죠? 발톱도 한 개만 놔두고 잘라줬어요. 처음 잘라줬어요. 그 야채를 많이 먹였더니 느닷없이 턱주거리가 생겼어요. 근데 턱주거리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이렇게 털만 이렇게 기르게 돼 있어요. 이게 털이 그 턱주거리가 없었는데 턱주거리가 느닷없이 생겼어요. 이렇게 만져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. 털뿐이. 뭐 야채를 많이 먹여서 늘어졌는지 이렇게 바로 며칠 사이에 이렇게 늘어지게 만들더라고요. 좀 예쁘죠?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기분이 좋아서 귀도 바짝 열었습니다. 이렇게 대부분 닫고 있는데 이렇게 열고 있어요. <laughs> 어크크크크크 세수하네요. 정면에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쪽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쪽 저쪽 다 이쁘게 생겼어요. 이쪽이 더 이쁘네요. 저쪽 눈이 겹쳐 갖고 보이는데 이쪽은 겹쳐 보이지가 않고, 얼굴도 이렇게 V자로 됐습니다. 이마가 V자로 됐어요.
<laughs> 잘 먹네요. 기분이 좋은지 귀를 바짝 열었어요. 열이 좀 있었거든요. 더위, 사람도 더위 먹잖아요. 더위를 좀 먹었었나 봐요. 제가 또 한 3일 없었더니 병이 났었는지 알게 모르게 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열 내리는 것도 좀 먹이고 선풍기도 계속 한 5일 동안 틀어놨었고 그러는데 지금 열이 내렸더라고요. 귀를 만져보면 귀가 너무 뜨거우면 애가 아픈 거거든요. 아주 건강도 양호합니다. 얘는 더운 거보다는 찬 곳에서 적당히 찬 곳을 좋아합니다. 내놓으면은 난이고 화초고 다 뜯어먹는데요. 저 있을 때는 별로 안 나와요. 아들 있을 때도 조금 내놓으면은 다 뜯어먹는데 요즘은 조금 덜 나오려고 하고 아예 꺼내놓으면 운동시킬까봐 그런지 자기 집으로 들어갑니다. 이쪽도 찍자, 이쪽도 찍자, <laughs> 이쪽도 찍자. 이렇게 한 주먹뿐이 안 줬어요. 아들은 이렇게 넘치게 주는데 저는 한 주먹씩 주고 다른 걸 많이 먹이기 때문에 집에 있을 때 준비해서 먹이기 때문에 아주 잘 먹네요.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. 짖지도 않죠. 또 소리도 안 지르죠. 목욕도 안 시키죠. 여러 가지로 좋은 점도 있어요. 토끼가. 찌린내 빼고는 애가 괜찮거든요. 이 종류가 털이 그래도 좀 덜 빠지는 종류래요. 이 종자가요. 옆에 볼 있는 데는 털이 나 있는 상태예요. 점 찍어 있는 거 있죠? 털이 나 있습니다. 아주 잘 먹습니다.
여기는 2층 침대거든요. 이렇게 2층에서 잘 놀아요. 먹이를 위에 또 많이 따줬는데 조금 아껴 먹더니 다 먹었네요. 여기 2층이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. 오늘 영무치 물도 먹고 우엉도 먹고 박하도 먹고 무 껍데기도 먹고 그랬습니다. 오이 껍데기도 먹고 오이도 먹고요. 어제는 당근도 먹고 또 어제도 박하를 많이 줬습니다. 뽕잎도 오늘도 줬고 어제도 뽕잎을 줬고요. 그저께는 또 저걸 줬습니다. 무릉나무 이파리 또 나물 종류 이렇게 줬습니다. 세수합니다. 침을 발에다 발라서 얼굴을 씻고 있어요. 그전에도 보면. 나오려 하지도 않고 잘 먹고 있어요. 아이고, 거기로 들어가지. 도영아, 그러니까 여기서 와서 먹으라 했잖아. 여기 와서, 여기 와서, 여기 와서. 다 먹었어? 다 먹었네. 응. 깎아서 반 그릇이나 준 걸 다 먹었네요. 그럭저럭. 오늘은 토영이 먹방이었습니다. 수박 껍데기 먹는 걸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